김종국 씨가 이제 결혼을 한다고 해서 결혼하셨잖아요. 그 어떤 분이 김종국 사주를 좀 봐달라 그러시더라고요. 예, 얼굴입니다. 예, 코가 기네요. 쭉 뻗었는데요. 이 코는 이게 재물을 나타나는데 뭐 재물에 대한 게 크고 또 약간 잘 재테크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병진, 임진, 정미 이렇게 나왔어요. 어머, 정미일주네요. 정미일주는 이렇게 좀 로맨틱해요. 감성이 풍부하고요. 또 정화가 촛불이기 때문에 분위기가 있어요. 분위기가 있고 또 감성을 표현을 잘 합니다. 근데 이분이 한 여자가 있어 뭐 이거죠. 좀 감성적 노래 이걸 아주 잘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런데 이게 식신상관이 많네요. 진진진, 진진미 식신상관이 많이 있습니다. 식신상관이 끼가 되고요. 표현이 되고 합니다. 근데 정임합을 하고 있습니다. 임수가 정관인데요. 요건 이분이 조금 그래도 예의, 남의 평판, 또 그런 걸 중요시 여긴다. 법을 중요시 여긴다. 관습과 틀을 중요시 여긴다. 이걸 또 알 수가 있습니다. 저쪽에 보면 이제 병화가 있네. 겁재입니다. 이건 지기 싫어한다. 이런 걸 말하고 있습니다. 이분이 이제 겉으로 볼 때는 지기 싫어하고 자기 의견이 많은 것 같아도 내부로 들어가면 참 이분 아마 혼자서 되게 조용하시고 그렇게 보여집니다. 운을 보시면은 이제 계사대운, 갑오대운, 을미대운, 병신대운, 지금 정유대운에 이제 유대운에 살고 있는데요. 이분이 그래도 토가 많으니까 목화가 필요한데 어릴 때부터 이제 13 갑오대운부터 운이 아주 좋습니다. 네, 좋고요. 33에 이제 병신대운, 요 신때 신자진 합으로 아마 여자가 들어왔던 것 같은데 이때는 잘 안 됐네요. 잘 안 됐고 <clears throat> 43에 이제 정유대운에 지금이 이제 거의 50이니까 유대운이잖아요. 유대운이 진입 합을 하는데 편재 재성의 합을 해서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결혼을 한 거는 올해가 이제 을사년이잖아요. 결혼 시점은 뭐 재성과 합할 때 또는 관성과 합할 때도 뭐 결혼을 하지만 용신운, 나에게 도움이 되는 운 때도 이제 결혼을 합니다. 그래서 을사년이 또 그런 때니까 결혼한 것 같은데 유대운은 뭐 이게 진유 합으로 재성이 내 몸에 나에게 합쳐오는 거잖아요. 그때 이제 여성이 이제 들어온 걸로 보여집니다. 원국에는 재성이 없어요. 원국에는 뭐 시에 뭐가 있는지 모르겠죠. 원국에는 재성이 없어요. 그래서 이분이 좀 여성과 결혼을 안 하신 것 같은데 이제 여성이 이제 대운에서 오니까 이제 한 거란 말이에요. 근데 53대운 되면 이제 무술 63에 기해대운 가면서는 요게 그 또 이제 재성이 사라집니다. 이렇게 되면은 조금 좀 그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는데, 이분이 보면 정임합이잖아요. 임수가 관성인데 자녀도 되거든요. 이분은 자녀에 대해서는 엄청난 애착을 가지실 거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뭐 자녀를 중심으로 두 분이 연결을 하시면 뭐 아주 잘 이렇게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좀 궁금해졌어요. 뭐 이분이 이렇게 결혼을 했는데 그러면 뭐 배우자에 대해서 뭐 생일은 구할 수 없어서 요 동양 타로 카드로 요 배우자분이 김종국님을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궁금해졌습니다. 저 보니까 뭐 재산 싸움 역카드랑 뭐 임산부 카드, 신장개혁 카드가 딱 있습니다. 역카드는 뭐 안 쓰는 분도 있는데 저는 잘 씁니다. 그 역카드는 이제 정카드의 반대적 의미가 있고 정카드는 이제 거쳐온 의미가 있거든요. 처음에 김종국 씨 신부 되시는 분은 김종국 씨에 대해서 첫인상은 별로였다, 서로 안 맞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이제 풀렸습니다. 어떻게 풀렸나 보니까 옆에 보니까 어휴, 남자가 좀 무릎을 꿇고 이렇게 감싸 안고 있네요. 이 김종국 씨가 굉장히 적극적인 이렇게 애정 표현을 하고 무릎을 꿇었다는 건 뭐예요? 다 내려놨다는 거죠. 다 내려놓고 내가 행복하게 해줄게. 다 이렇게 남자들 쓰는 거 있지 않습니까? 뭐 내가 물도 안 묻혀게 해줄게. 말표 고무장갑 끼게 하죠. 다 뭐 공주처럼 살게 해줄게. 이렇게 하죠. 그냥 다 하는 얘기입니다. 자, 옆에 보시면 또 신장개업인데 이제 여자분께서 완전히 신부께서 마음을 열고 함께 인생을 설계하고 우리 어떻게 살 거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카드에 나오신 여자분은 이렇게 애정과 돈이 좀 많으신 분이세요. 볼이 좀 통통하잖아요. 이제 볼이 관상적으로 애정과, 강아지가 오면 이렇게 볼이 이렇게 비비잖아요. 애정과 그다음에 이게 육부라고 해서 이게 돈도 됩니다. 그래서 돈과 애정이 좀 많으시고 돈과 애정에 대해서 좀 타고나신 그런 분으로 보입니다. 나중에 뭐 생일을 알게 되면 사주 분석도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 장가를 잘 간 것 같아. 장가를 잘 간 것 같아서 또 이렇게 복과 애정이 있는 분을 만나기 어렵거든요. 또 여자분은 좀 가정적이다 하는 것도 알 수가 있죠. 가정적이다 하는 게 알 수가 있는데 중심 카드가 임산부인데 이게 자녀를 빨리 얻는 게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보여줍니다. 그리고 두 사람을 아마 연결시켜주는 그런 고리가 될 겁니다. 아마 김종국 씨에게 정임합으로 관성의 합이 있다면 여성분 신부님께서는 아마 식상의 합이나 식상이 좀 발달한 분이지 않으셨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식상이 발달하면 수단은 좋은데 약간 남자를 치는 그런 사주적 기운이기 때문에 여기서 김종국 님이 무릎을 꿇어야 됩니다. 그러면 잘 지낼 수 있다 하는 게 되죠. 자, 이제 김종국 씨 사주 이렇게 다시 보시면은 여기 이제 정유대운 때 유대운의 이제 세운이 병오 정미에서 좀 불로 가요. 이런 거 굉장히 좀 좋은 겁니다. 이거는 좀 뜻하는 바를 잘 얻을 수 있는 때니까 이 기회를 잘 활용하셔서 전 2세를 낳는 거에 집중을 하시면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정임합을 하고 있으니까 자녀에 대한 생각이 강하신 분이시니까 그렇게 소원 성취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귀가 약간 뒤집어지고 여기 눈썹 부분이 나오셨는데 김종국 님도 관상적으로 한성재를 하는 분이거든요. 자기 주장은 꺾지 않는 분인데 예, 와이프한테는 꺾으셔야 됩니다. 아마 요 동영상을 보고 있다면 아, 내가 이길 수 없는 상대방이다 생각하시고 꺾으시면 또 이쁜 사랑을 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보여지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김종국 씨 결혼 축하드리고요. 이쁜 이렇게 사랑하시고 소중한 2세도 얻으시기를 바라면서요. 2세 얻으시면 연락 주시면 제가 무료로 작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김종국 씨 행복하세요.